오늘의 주제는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우리의 아들됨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설명하는데요. 최상 존재와의 관계는 단순한 지위가 아니라 반드시 성취가 수반되는 관계임을 강조합니다. 여기서 성취는 우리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는 이루어지지 않고 어떠한 목적을 이루어야 비로소 갖춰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해는 우리가 최상 존재를 이해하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소주제는 개념 구조의 상대성입니다. 인간의 지성은 불완전하여 우주적 구조를 온전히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진리, 아름다움, 선 등의 개념도 인간에게는 상대적이며 무한히 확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최상 존재에 대한 이해 역시 상대적이며 제한적일 수밖에 없음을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개념적 구조를 통해 우리는 창조주와 창조체의 관계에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처럼 신성에 대한 보다 높은 개념을 형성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최상위의 절대적 기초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우주와 신성의 본질이 영원하고 무한한 절대 속에 존재하지만 경험적 우주에서는 이러한 절대성의 일부만 실현되고 있음을 설명합니다. 즉, 유한 창조체의 관점에서 잠재성은 시간이 지나면서 실체로 변환되는 과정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초 위에서 우주 창조와 진화는 잠재성을 실체화하는 방향으로 끊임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슬라이드에서는 원초적, 실재자, 잠재적이라는 개념을 다룹니다. 절대 우주는 개념상으로 무한하므로 이를 이해하려면 분절된 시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실체가 실재자로 변환되는 과정은 유한 우주의 진화에서 중요하게 작용하며 이는 창조체들이 경험을 통해 성취하는 것과도 밀접하게 연관됩니다. 즉, 유한한 존재들은 자신들이 경험하고 성장하며 우주적 통일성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네 번째 슬라이드는 최상 실체의 근원입니다. 여기서 최상 존재는 파라다이스 삼위일체에서 비롯되며 유한한 존재들의 진화와 성장 속에서 실체화됩니다. 이 과정에서 최상 존재는 파라다이스 삼위일체와의 관계 속에서 영적인 인격으로 나타나며 성장하는 신성으로서 유한한 차원에서 실현됩니다. 이는 유한한 신성의 출현과 성장 과정을 설명하는 중요한 개념입니다. 다섯 번째 슬라이드에서는 최상위와 파라다이스 삼위일체의 관계를 다룹니다. 삼위일체는 최상위의 진화적 성장이 진행되는 중심이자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최상위는 삼위일체로부터 유래하는 영적인 인격이며 삼위일체는 최상위의 모든 활동과 관련되어 우주적 안정성을 부여합니다. 이는 진화적 우주에서 최상위가 존재하고 기능하는 방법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개념입니다.
여섯 번째 주제는 최상위와 삼극일치의 관계입니다. 여기에서 삼극일치는 최상위의 성장과 진화를 지원하는 기초로 작용합니다. 특히 유한한 존재들이 창조적인 활동을 통해 무한한 잠재성과 연결되는 과정을 설명합니다. 최상 존재는 파라다이스와 신성, 절대적 잠재성 사이에서 상호작용하며 이로 인해 대우주에서 다양한 창조적 성장이 나타납니다. 일곱 번째 주제는 최상위의 본질입니다. 최상위는 유한 창조체와의 체험적 상호작용을 통해 신성의 통합을 경험합니다. 최상위의 존재는 유한한 창조체가 우주에서 진화하며 성장하는 과정에서 드러나며 이러한 체험적 진보는 최상위의 본질을 더욱 확장하게 합니다. 이는 최상위가 진화 경험을 통해 신성을 실현해가는 중요한 방식입니다. 마지막 슬라이드는 결론입니다. 최상 존재는 진화 경험을 통해 유한과 무한의 교차점에서 신성을 구현해 가는 존재입니다. 이러한 체험적 성장은 창조체들이 인내와 신앙을 통해 성취해 나가며 최상위는 이 과정을 통해 스스로의 신성을 확장합니다. 최상 존재는 영원하고 절대적인 신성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경험적 연결고리로 작용하며 이는 우주의 모든 존재들이 경험 속에서 함께 성장해 가는 여정을 의미합니다.